안녕하세요, 스탁뚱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다시 시장님이 디센트럴랜드의 쉐마 박물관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디센트럴랜드에 실제 가보고 이 박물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어, 광고비 이런 거 없고요. 우리 구독자분께서 잘 됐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Explore Web이라고 치면은 돼요. 여기는 이제 Decentraland 홈페이지인데 이 홈페이지에서 지갑을 연결하기만 하면은 이제 본인들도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래픽 카드가 조금 없어서 느리긴 한데 그래픽 카드가 있으면은 조금 더 빠를 수 있다는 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재밌죠? 이제 박물관이 어, 메타버스 속에서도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은 이제 어, 걸어다니지 않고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면서 세상을 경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라든지 다른 게임이라든지 샌드박스 이럴 때는 좌표가 상당히 중요해요. 이 좌표 같은 경우에는 밑에 하단에 보면 오십칠 다시 마이너스 팔십삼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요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좌표를 귀찮으니까 좌표를 바로 들어갈게요. 그래서 이제 오십칠 다시 팔십삼이니까 밑으로 내려가면 마이너스겠죠? 팔십삼. 자, 이렇게 눌러보면은 쉐마가 있죠? 예. jump in을 하면 됩니다. 일단은 본인들이 어, 음, 그래픽 카드가 없으면은 조금 느린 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컴퓨터를 작업으로 하려고 쓴 거라서 그래픽 카드는 없습니다. 그래도 뭐 활용도는 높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로딩이 좀 길더라고요. 아마 이거는 대부분의 그 건물이라든지 다양한 것들도 다 엔에프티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느릴 수 있어요. 음. 구현 속도가 아직은 뭐 제대로 되지 않았다 이런 건데 나중에는 더 빨라지지 않겠어요? 그러는 의미에서 또 뭐 디센트럴랜드가 아직은 성장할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재미있더라고요. 자, 일단 칠십 퍼센트 됐고요. 느리긴 많이 느리다. 아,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요게 이 건물이 이제 쉐마거든요. 자, 그럼 건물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쉐마에 작가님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작가님이 설명이 되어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잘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들어가 볼게요. 어.
어, 이건 항상 느끼지만 이제 자주 했었어도 어색합니다. 이거는 좀 어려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박물관, 미술관에 들어갈 수 있겠죠? 입구를 들어가면 첫 번째 입구에서는 뭐 클릭하면은 얘네들은 막 움직이더라고요. 이런 거 볼 수 있고요. 어, 얘도 움직이는데. 어, 아무튼 일 층은 이렇게 작가님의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거고, 여기 발판을 들어가면 이 층을 들어갈 수 있거든요. 요거를 이제 go to 이 층을 눌러주면 이 층으로 들어가졌죠. 예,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작가님의 소개가 되어 있어요. 요 작가님의 소개가 되어 있죠. 어, 강주 형님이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은 작품이 있는데 조금 아쉬운 거는 이게 엔에프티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오픈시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작품을 좀 자세히 보고 싶으면 오픈시 아니면 인스타그램에 가시는 게 좋겠고, 자, 이렇게 움직이는 작품이 있다. 이 정도만 느낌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나무를 옮기는 건데 요런 작품이 있다. 조금 아쉬운 거는 그래픽이 이제 조금 더 높았으면, 그 루프탑까지 가고 끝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루프탑으로 가야겠죠. 어. 게임을 안 해가지고 이게 좀 어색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것도 이런 작품이 있다. 오픈시에서 볼 수 있고, 여기다 description을 조금 더 넣었으면 재밌을 것 같아요. 자, 요런 것도 이제 볼 수 있고, 이런 작품도 있다. 이렇게 보니까 조금 재밌네요. 어. 자, 그리고 요것도 있고요. 좌표를 잘 찍어서 봐야 되고, 이게 컨트롤 진짜 잘해야 돼. 이게 컨트롤이 쉽지 않더라고요. 저같이 이제 게임을 많이 안 해본 사람들은. 자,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제 그 엔에프티 그리고 미술관의 소개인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재밌는 부분도 당연히 있어요. 요걸 통해서 작품들을 보고 그 다음에 디센트럴랜드가 어떻게 발전하는지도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우리가 이런 어, 흐름이 잘 발전하고 있다는 거를 알아야 나중에도 활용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걸 안 들어가 봤으면은 본인들은 나중에 디센트럴랜드가 어떻게 구현이 되고 어떻게 활동하는지도 모를 거니까 이 건물들이 다 엔에프티로 만들어졌다는 것도 신기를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한번 관심을 가지시면서 어, 디센트럴랜드에 들어가시고, 좌표를 아래에다가 어, 찍어 드렸으니까 좌표를 들어가서 한 번씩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